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방송이고요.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한 반면에 코스닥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제 코로나로 인한 폭락장 이후에 이 반등 장세에서 계속해서 코스닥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미국도 마찬가지로 다우보다는 나스닥이 강하죠. 일단 코로나의 확산세가 잠잠해지기 전까지는, 그리고 뭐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뭐 최고조로 좀 이르거나 개발이 되기 전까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그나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혹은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타격을 좀 덜 받을 수 있는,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업종, 어, 종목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코스닥 쪽이 강할 수밖에 없다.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어, 이제 코스피 쪽이 가-, 좀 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반등 과정에서 저도 뭐 방송 통해서 계속해서 코스닥을 매매해야 된다라고 정말 수차례 말씀을 드렸었죠. 어, 어, 그래서 이제 코스닥을 보면 조금씩 이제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하는 구간에는 좀 온 것 같아요. 오일선이랑 이제 보통 완전히 이런 식으로 양봉을 세우면서 불장으로 가지 않고, 최근처럼 이렇게 이제 추세를 타고 갈 때는 오일선과의 주가의 이격이 좀 벌어지면 비중 조절을 좀 하고, 붙으면 또 눌림목에서 뭐 분할 매수를 하고, 오일선이나 십일선을 기준으로 뭐 눌림목에서 비중을 늘리고, 조금 버-, 기-, 간격이 벌어지면 뭐 비중을 좀 줄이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매매 전략을 가져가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 뭐 화요일인가요? 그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렇게 가다가, 어, 한 이 퍼센트 이상짜리 불기둥을 하나 좀 뽑아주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부터 좀 추세를 훨씬 더 강하게 좀 이끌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처럼 뭐 그냥 저점만 그냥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는 뭐 장에서는 뭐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주 그렇게 재미있게 수익을 시원시원하게 뭐 혹은 뭐 쉽게 낼 수 있는 장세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이 안에서 섹터나 테마의 흐름이 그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종목들의 흐름도 마찬가지고요. 아무튼 시장은 뭔가 또 뭐 변곡점이 생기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저희 리딩반 매매한 거 복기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우데이터고요. 어제 제가 방송에서 살짝 그냥 맛보기로, 어, 넘겨짚고, 어, 갔었거든요. 뉴딜주들이 적당히 기간 조정을 좀 끝내는 와중에 있는 것 같고, 아, 그린 뉴딜 말고요. 디지털 뉴딜주들이 뭔가 좀 자리를 그래도 좀 만들어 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 것 같고, 그 와중에 볼만한 어, 종목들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사실 데이터 솔루션도 지금 뭔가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느낌이죠. 그리고 다음 주 팔월 초에 데이터 삼 법 관련 음, 이슈가 있기 때문에 뭐 데이터 솔루션이랑 관련주가 뭐 에스씨아이 평가정보나 나이스 평가정보였나요? 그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가 대장 역할을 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음. 아무튼 이렇게 이제 돌려보면서 다우 데이터가 제 눈에 좀 들어왔습니다. 음. 그래서 얘를 보면 항상 우리가 뭐 단기 수익 매매를 하더라도 차트를 항상 좀 길게 보는 습관을 길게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점점 이렇게 디테일하게 봐 들어가는 습관을 들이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일단 어떤 그 저항대, 중요한 가격대가 일 차적으로 만 사천칠백 원 정도 되죠. 여기서 요렇게 계속해서 이 윗꼬리 빼고, 항상 제가 어떤 저항대를 볼 때 시가, 종가, 고가 위주로 저항대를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고가보다는 시가, 종가 위주로 저항대를 좀 보고 판단하는 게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런 어, 꼬리보다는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뭐 종가였고 고가이자 시가였고 뭐 종가였고 이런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던 이 구간 <clears throat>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째 이제 돌파 시도를 하러 가죠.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어, 종가상 최고점이 이때거든요. 어, 종가상 최고점이 만 오천백오십 원이었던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종가고요. 이 이후로는 <clears throat> 종가상 만 오천 원 이상에 끝나본 적이 없었어요. 어, 근데 어제 중요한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돌파 후에 안착, 어, 할 것 같은 느낌, 음, 이 들어서 좀 일찍이 <clears throat> 요 가격대에 저희가 좀 매수가 들어갔죠. 어, 요, 여기 또 아까 말씀드린 딱 그 만 사천칠백 원 중요한 가격대잖아요. 그래서 아, 요거, 요거 오늘 돌파 후에 안착하겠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이때 저희가 매수가 들어갔고, 어, 아주 오랜 세월 이천십팔 년 초 이후로 처음으로 종가상 만 오천 원 위에다가 갖다 올려놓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이건 뭐 웬만하면 슈팅이 한번 나와주는 그림이라고 봐야 되겠죠. 진짜 너무 예쁘죠. 차트 보시면. 음. 오늘 이 대우, 다우 데이터랑 약간 좀 비슷한 느낌으로 형성이 됐다고 좀 보는 게, 아, 한국 알코올입니다.
한국알콜이 보시면 <clears throat> 계속해서 저항받던 이 구간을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돌파 시도를 하죠. 음, 저희가 만 칠천팔백 원에 종가 베팅을 했어요. 여기서. 음, 그리고 뭐 일단은 네 시 뭐 사십 분이긴 하지만 뭐 이제 그 구라는 아닌 것 같고 시간외가 좀 많이 뜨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신고가인 이만 원을 향해 한번 달려가겠죠. 저희 리딩반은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맛있게 좀 먹고 나올 것 같고, 다우데이터랑 좀 비슷하게 차트가 형성이 되고 있는, 되, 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항상 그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를 넘어서는 그 순간을 우리는 상당히 유의 깊게 볼 필요가, 아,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다우데이터를, 어, 가지고 있다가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전고점을 좀 기준으로 해서 너무 뭐 욕심 부리지 않고 살짝 넘어설 때 만 육천삼백 원에 뭐 절반 팔고 만 육천팔백 원에 절반 팔아서 아주 좀 좋은 수익, 하루죠. 하루도 안 걸렸죠. 몇 분 만이죠. 몇 시간 만이죠. 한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아주 좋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칠월이 좀 마무리가 됐고 저희 리딩반 매매한 결과가 이렇게 좀 되네요. 간혹 가다가 뭐 막 복귀를 하니까 이, 자, 이 사람 뭐야, 뭐 사기꾼인가 <laughs> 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유튜브 방송을요 지금 일 년 육 개월, 일 년 팔 개월 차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희 리딩반의 회원님들이 뭐 한 육십 분 정도 계시고, 물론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지만 뭐 한 육십 분 정도 계시고, 꾸준히 삼월 폭락장을 제외하면은 꾸준히 정말 제 기억으로 이번 삼월 달이랑 작년 십일월 달에는 뭐 큰 손실도 아니었고 월 마감으로 마이너스 진짜 약손실, 이렇게 두 달을 제외하면은 제가 십구 년 이월 달인가 리딩을 시작했는데 전부 월 마감 기준으로는 수익 마감을 했습니다. 음. 또 이번 달도 누적으로는 뭐 한 백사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 누적 손실로는 한 삼십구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이렇게 뭐 괜찮게 좋은 수익으로 좀 마감이 되어졌고요. 그 다음에 야, 이제 신풍제약 이야기 그만해야지 사실 생각을 하고 <laughs> 있었었는데 뭐 말을 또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네요. 아, 여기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어, 이거 보고 있다가, 어, 저번 주 금요일날 얘가 고가놀이 형태로 쭉 이렇게 가다가 막판에 드랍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오늘 보면서 설마 오늘 또 그럴까? 너무 뻔하지 않나? 그런 <laughs> 생각으로 보고 있었는데, 야, 오늘도 약간 고가권에서 횡보시키다가 <clears throat> 분봉상으로 보면은 뭐 고가권이 아닐 수 있지만 이렇게 보면 어느 정도 바닥권에서 반등이 좀 많이 나왔잖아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 뭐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우리가 기대하기에는 조금 너무 좀 무리? 어, 혹시 얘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한번 바닥에서 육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쌍바닥 개념으로 좀 돌아나간다든지 음봉 하나 떨쳐서 살짝 이렇게 돌린다든지 저는 이런 식으로 좀 가지 않을까라고 본 거거든요. 어제 방송 보신 분들은 어, 아실 겁니다. 제가 단기 반등 가격을 <clears throat> 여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처음으로 거래 정지가 일어났고 이날 투매 때 지지가 일어났던 이 가격대 근처까지는 한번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날, 이날, 요날, 어, 말씀을 좀 드렸었죠. 음, 그래서 저는 얘가 뭐 이렇게는 안 가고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흔들면서 요 가격대까지는 한번 갈 거라고 봤었는데 생각보다 좀 급하게 갔죠. 음, 그리고 결국은 오늘 보시면 오늘 고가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저항대까지 반등이 나오고 정확히 찍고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의 흐름은 솔직히 이제는 좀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는 모르겠고 일단 뭐 시간에서는 다행히 추가 하락으로 뭐 이번 이때처럼 이때 폭락 나오고 뭐 시간에서도 막 하한가 들어갔었잖아요. 그때처럼 나오기는 좀 무리라고 보여지고요. 얘는 아직 그래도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재료가 아직 싱싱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남아있기 때문에 피라맥스가 뭐, 뭐 효과가 없다느니 뭐, 뭐, 뭐 이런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 아마 얘는 뭐 계속해서 좀 흔들면서 롤링이 좀 되어지지 않을까? 요 가격대 이하로 떨어지기보다는 여기서 막 이렇게 조금 음, 뭐 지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향후 진행되는 뉴스에 따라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든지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제 뭐 죽던지 하는 흐름으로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이제는 뭐 매매를 하기에, 음, 굳이 조금 뭔가 이제, 어, 롤링 자체가 좀 많이 위험하고 어렵기 때문에 굳이 이제는 그 매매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딱 여기까지가 어, 매력적인 좀 자리였다고 보여지죠. 여기 저점 잡고 여기까지 반등 나오는 구간까지. 물론 뭐 이제 장기 보유를 생각하시거나 계속해서 홀딩을 하실 분들은 뭐 이 정도 가격대에서 좀 많이 흔들어 댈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어쩌면 여기까지 한번 더 뺐다가 또 올려칠 수도 있고요. 어, 대응을 아무튼 좀 잘 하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뭐 재료 자체가 완전히 뭐 소멸이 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뭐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죽는 일보다는 이 안에서 좀 변동성이 생기다가 그 다음에 뉴스의 방향에 따라서 어, 위든 아래로든, 어, 방향이 좀 잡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신일제약은 요날 제가 말씀드렸었죠. 제가 뭐 매매해봐도 될 것 같다라는 언급을 방송 통해서 솔직히 잘 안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별로 얻을 게 없어요. 그런 자리에서 들어가서 실패했을 경우에는 욕만 많이 먹고요. 뭐 제가 방송하면서 맞춘 것도 되게 많거든요. 물론 틀린 것도 많지만, 근데 뭐 맞춘 거에 대해서는 누구 한 명도 <laughs> 뭐 이런 방구가 없습니다. 어, 뭐 고맙다는 말 들어본 적도 없고, 대신에 어, 뭐 제가 좀 예측해가지고 틀린 거는 욕을 엄청 먹어요. 그래서 뭐 소득이 없더라고요. 가성비가 안 나오는 거죠. <laughs> 어, 아무래도 그렇지만 신일제약은 충분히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가성비가 나오는 자리가 아닌가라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이렇게 손절 라인 잡고 혹시 밑으로 밀려버리면 손절 때리는데 위로 반등 나올 수 있는 그 확률이나, 어, 먹을 수 있는 가성비가 훨씬 좋기 때문에 한번 접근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요날 말씀드렸는데 하루만 버텼으면 오늘 좋은 한 이십 퍼센트짜리 반등을, 어, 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자리였네요. 얘도 이제는 좀 메리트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반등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엊그제 방송인가요? 엊그제 방송에서도 제가 진단키트가 무조건 봐야 된다. 진단키트 상당히 좀, 어, 계속해서 흐름이 강할 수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오늘은 아, 얘도 준비를 계속해서 잘 해갔던 애인 것 같아요. 한 파동, 두 파동, 이번에 이제 나오게 되면 세 번째 파동으로 이제 가는 길목이고, 얘도 뭐, 아, 저도 계속 지켜는 보고 있었는데 공략이 좀 못 돼서 상당히 아쉬운 종목이긴 해요. 어, 오늘 뉴스가 있었고요. 뭐 삼십 분 만에 뭐 진단, 어, 검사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어, 아니 삼십 분이 아니죠. 삼십 초죠. 삼십 초 만에 코로나 뭐 이제 검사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뉴스는 진짜 상당히 좋은 뉴스죠. 그래서 아, 뉴스 보자마자 야, 이거는 웬만하면 상한가 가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었고, 어찌됐건 급등이 나왔습니다. 진단키트주들은 돌아가면서 계속해서 씨젠이라는 대장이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해주는 이상 진단키트주들은 돌아가면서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올 가능성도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우리들 제약이 새롭게 진단키트, 어, 사업을 진출했다는 소식에 어, 또 좀 그 뜨거운 진단키트 테마에 편성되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뭐 상한가까지는 좀 못 들어갔고요. 음. 그다음에 뭐 최근에 뭐 수젠텍, 랩지노믹스 요렇게 상당히 강하죠.
뭐 EDGC도 요렇게 좀 고점을 놓고 지금 돌파 시도는 하고 있는데요. 아, 뚫게 되면 얘도 한번 날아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제 저희 리딩반 매매에서 수익 내고 나왔던 휴마시스도 음, 쉽게 이렇게 죽지 않고 여기서 좀 뭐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뭔가 좀 진단키트 주들 분위기가 뜨거울 때 얘도 가줘야지, 어, 이럴 때 못 가고 진단키트 줄 분위기가 죽으면 이렇게 가다가 툭 꼬꾸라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박자를 좀 잘 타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진단키트 주들은 씨젠이 뭔가 좀, 어, 이 추세가 꺾이는 순간 그때까지가 좀 매매해 볼 수 있을 만한, 어, 상황이라고, 어, 생각이 좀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뭐 방송을 하면서 관심 종목 별로 많이 찍어드리는 편 아닌데 어제로 기억합니다. 딱 두 종목 제가 찍어드렸거든요. 엑세스바이오 좋아 보이고 엔지켐생명과학 좋아 보인다 그랬는데, 어, 물론 저, 이제 저희 리딩반은 이런 고점 구간에서 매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안전한 자리들에서 이제 다 본업이 있으시고 회사원분들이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못하죠. 어, 아무튼 이 두 종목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엑세스바이오는 상한가 같고 엔지켐 생명과학은 오늘 장중에 한 십칠 퍼센트짜리 급등이 나왔었네요. 그 다음에 일신바이오가 이제 혈장 관련 이제 관련주인데, 혈장 관련주들은 시노펙스랑 일신바이오 두 종목이 좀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었었죠. 시노펙스도 저희가 이날 이제 리딩반에서 익절을 좀 하고 나왔던 종목인데, 시노펙스가 한번 살짝 쳤기 때문에 일신바이오가 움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좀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장중에 어, 좀 흐름을 좋게 가져가는 느낌, 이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맞고 떨어졌던 이런 이제 저항 구간을 넘어서는 모양새가 나올 수 있으니까 흐름을 잘 가져가다가 아, 신풍제약한테 완전히 이제 된통 맞아버렸죠. 그러면서 뭐 바이오주들이 조금 이제 약세가 보여졌고 일신바이오도 막판에 투매가 나와버렸습니다. 음. 음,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떤 흐름을 만들어 가던 이- 그 주포들도 분위기가 안 좋다고 생각이 되면은 뭐 이제 뭐 일단 후퇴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 가던 중이었으니까 얘는 무조건 다시 뭐 회복할 거다라고 확신을 또 할 수는 없어요. 어, 하지만 일단 시간에서는 좀, 음, 일신바이오 자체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투매가 나온 게 아니고 신풍의 영향을 받아서 나왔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리고 처, 이때 상한가 나오고 일 일차에 저점 구간이기도 하고요.
여기 이제 기준선이자 십일선 구간이기도 한 여기서 반등이 어느 정도 일단은 좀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 봉이 형성됐다가 만약에 쭉 반등 살짝 나왔다가 죽는 모양새가 나오면 이거는 어, 흐름이 이어지지 못하고 이제 살짝 그냥 기술적 반등 후에 죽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양봉을 이렇게 이제 유지를 해주면 다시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겠다. 그렇게 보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거의 장 막판에 유한양행 관련해 가지고 좋은 뉴스가 좀 나왔었, 나왔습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제 사백사억이 나오면서 전년 동기 구십 배 어, 증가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얘도 진짜 상당히 무거운 종목이고요. 웬만큼 호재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가벼운 테마주들처럼 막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갭도도 맨날 죽고 이런 종목이었는데, 얘도 요 정도 가격대를 한 육만 원을 혹시 넘겨주는 흐름이 지금 시간에서 뜨고 있기 때문에 갭이 좀 뜰 것 같은데, 아무튼 종목의 특성은 그래요. 얘는 뭔가 항상 갭 뜨고 죽는 특성이라서 조금 잘 봐야 됩니다. 이, 이런 거 보시죠? 이런 거 다 이제 호재가 나왔던 구간들인데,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좀 추세를 파동을 계속 만들어가는 느낌보다는 항상 급등 후에 패대기 쳐져 버리는, 어, 그런 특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섣불리 접근하시기보다는 조금 유지되는 거 보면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장중에 살짝 좀 이슈가 있었던 부분이, 어, 아, 잇츠한불을 봐야 되겠죠. 일단은 뭐 한한령 해제 혹은 뭐 시진핑 방한 관련해서 이제 중국 관련주로는 잇츠한불이 대장으로 지금 보여지고요. 어, 내일입니다. 팔월 일일이고요. 코로나 사태 이후로 처음으로 중국과 한국이, 어, 대면 외교를 재개한다고 하고, 이번 회담 의제 중에 하나로 고위급, 어, 인사 방문이 좀 논의된다고 하고요. 요 부분이 뭐 이거를 중국 측에서 먼저 요청을 했다라는, 음, 소식이 좀 들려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이제 어떤 미국과 오늘 뭐 이제 역사 얘기를 뭐 막 할 수는 없겠지만 항상 어 예전에 뭐 미국과 한국, 뭐 미국과 중국, 뭐 이런 어떤 그 어떤 나라들의 갈등 구조 안에서 이 한국이 반사이익을 좀 얻어갔던 사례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과 중국의 갈등 구조 안에서 미국도 지금 한국한테 자꾸 손을 내미는 뭐 섹터들이 있죠. 어, 가장 대표적으로 파이브지가 있었고, 뭐 이런 분위기 때문에 한번 시세를 잘 냈었고요. 그 다음에 어, 둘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뭔가 좀 주변국들과 과 어, 좀 주변국들을 본인들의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앞으로의 어떤 액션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희도 뭐 화장품주를 하나 계속해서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저도 재료로서 염두를 해둔 거고요. 중국 쪽에서도 한국에다가 앞으로, 그러니까 중국과 한국의 관계가 앞으로 나빠지기보다는 좋아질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중국에서도 우리나라에게 좀 손을 내밀 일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강하게 좀 이제 갖고 있었기 때문에 좀 이런 재료들을 기다렸는데, 일단은 오늘 뭐 잇츠한불이 시세를 좀 냈는데 좀 아쉬운 거는 얘만 너무 독보적으로 강해요. 좀 다른 뭐 이제 주변 관련주들이 좀 뭐 같이 따라 움직이는 어 그 상승률 자체가 아 좀 너무 좀 적다. 얘만 너무 쏠림 현상이 좀 심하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뭐 이제 시장 그 개인 투자 하시는 분들이 뭐 항상 대장주를 매매해야 된다 뭐 요런 이제 부분들을 이제 뭐 많은 공부와 학습 효과를 통해서 아셔서 그런지 수급이 참 이쪽으로 몰린다. 근데 예전에 이 바닥권에서 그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처음 나오면서 급등을 했을 때는 잇츠한불이 아닌 한국 화장품 제조였던가요? 어, 그 종목이 대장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은 아무튼 얘가 상당히 강하네요. 그래서 내일 이제 또 어떤 혹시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월요일날 관련주들 움직임이 상당히 있을 수가 있겠고, 뭐 별 이야기가 또 없게 되면 뭐 그냥 회담만 하고 뭐 또 끝난다던가 이렇게 되면은 뭐 또 이제 또 실망 매물이 좀 쏟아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잇츠한불 말고 좀 뭐 화장품 관련주들 어, 차트적으로는 어, 뭐 저는 한국 화장품도 좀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얘도 만 오천 원만 좀 넘겨주면 이날 이제 기준봉 세워놓고 이렇게 계속해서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죠. 그 다음에 예전에 제일 처음, 어, 한한령 해제 이야기가 나왔을 때는 한국 화장품 제조가, 어, 제일 이제 대장이었었는데, 음, 뭐 전체적으로 화장품주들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다. 아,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같이 봐야 되겠죠. 엔터주 중에서는, 어, 와이지엔터가 흐름이 나쁘지 않다. 얘도 여기를 만약에, 음, 돌파를 하게 되면 한 번 정도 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방금 보니까 데이타솔루션이 시간에서 좀 많이 뜨고 있네요. 어떻게 보면은 참 뭐 쉽다면 쉬운 매매일 수 있죠. 데이터 삼 법 관련해 가지고 재료가 있고 차트는 좀 만들어 가고 있고, 네, 뭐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접근하기 부담스러울 수도 어, 있어서 음, 뭐, 뭐 이제 대응 짧게 잡고 뭐 개인 매매로 들어가면 나쁘지는 않았을 자리라고 보여지네요. 오늘은 뭐 이렇게 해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